안녕하십니까, 예비역 해군대위 앗싸참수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병사로 군입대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챙겨가야 될 준비물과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피해갈 수 없는 국방의 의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십 대 초반에 군대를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중 어디를 가야 될지 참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육군은 가장 무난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리기 때문에 간혹 원하는 시기에 입대를 못하고 복학 시기도 애매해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부대도 매우 크기 때문에 보직도 다양하고 특기도 너무 다양하고 복불복입니다. 공군은 지원제, 그리고 삼 군 중에서도 가장 들어가기 힘들기도 합니다. 우수한 자원이 많이 지원하기 때문이죠. 역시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공군 화이팅! 해병대는 대부분 가족력이 짱짱하게 있는 사람들이 지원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아버지한테 해병 뽕 충전하고 오지 않는 한 멘탈 버티기 힘들고요. 그에 반해 해군은 일단 장점이 행군, 혹한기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군대 원하는 시기에 잘 맞춰서 가고 싶으면 지원하세요. 해군 수병은 보통 한두 달에 한 기수씩 뽑으니까요. 원하는 달을 골라서 지원하시면 됩니다. 배 타는 게 힘들 수도 있지만 외박도 많이 나오는 편이고 나쁘진 않아요. 계속 배 타기를 희망하는 anchoring이라는 것만 안 하면 군생활의 절반가량은 육상에서 합니다. 그리고 육상에만 있는 특기들도 꽤 있으니까 잘 선택하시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단점은 배 탑니다. 해군은 생각보다 사람들이 지원을 많이 안 해서 수병 추가 모집을 하기도 하고 면접 때 이상한 답변만 안 하면 웬만하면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면접관이 혹시나 여자친구 있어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땐 그냥 없다고 대답하세요. 그 이유는 있다고 대답하면 그럼 군대에서 여자친구와 헤어지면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꼬리 질문이 오고 이 사람이 결별 이후에도 군생활을 잘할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좋은 답변은 아닙니다. 그냥 있어도 없다고 하세요. 어차피 군대 오면 다 헤어질 거니까요.
개소리 집어쳐! 개소리 집어쳐! 개소리 집어쳐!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면접은 당분간 안 본다고 합니다. 사실 군대라는 곳은 육해공 어딜 가도 다 힘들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입영 날짜가 나오면 입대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챙겨가면 좋은 준비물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해군 출신이다 보니까 일단 해군 수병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영 통지서입니다. 안 가져가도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군대라는 곳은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입대 정보들을 확인할 때 가져가서 손해볼 건 없어요. 꼭 챙기세요. 두 번째는 나라사랑 카드입니다. 이건 꼭 챙겨야 됩니다. 훈련 수료 후에 돈 쓸 일이 무조건 생기는데 꼭 챙기세요. 현금을 혹시나 챙겨가면 입대할 때 다 걷어서 각자의 나라사랑 카드 통장에 다 입금시켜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분명히 쓰게 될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왕이면 수첩에 계좌번호도 같이 적어서 가시고 일정 금액도 미리 입금해두고 가시면 훈련 수료 후 후반기 교육 때 피엑스 가서 요긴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분증입니다. 민증이든 운전면허증이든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지갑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꼭 필요해요. 카드, 신분증, 뭐 또 간단한 현금 정도 보관할 수 있는 얇은 카드 지갑을 추천합니다. 장지갑이나 두꺼운 지갑은 휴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추합니다. 다음은 필기도구입니다. 볼펜은 모나미 같은 유성 볼펜 한두 개에 네임펜을 꼭 챙기세요. 얇은 거 굵은 거 하나씩 챙기면 더 좋습니다. 누가 빤스 같은 거 못 훔쳐가게 이름 적어둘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요즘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약한 후레쉬 기능이 포함된 펜들도 있습니다. 밤에 수첩에 적은 거 본다든지 뭐 물건을 찾는다든지 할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첩입니다. 이건 친구 전화번호나 주소 등 뭐 이런 거를 미리 적어 나가서 편지 쓸 때나 공중전화 쓸 때 요긴하게 참고할 수 있습니다. 필기할 것도 생각보다 많이 생깁니다. 주머니에 들어갈 정도로 작은 걸로 사세요. 수첩 적는 게 아날로그 틀딱처럼 보여도 안 챙기고 후회하지 맙시다. 다음은 전자시계입니다. 제일 중요하죠. 그냥 알람 되고 저렴하고 튼튼한 걸로 사가세요. 방수 기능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비 맞을 때나 전투 수영할 때나 고장나지 않아야 되겠죠. 돈 많으면 지샥이든 카시오든 좋은 시계 사셔도 됩니다만 색깔이 중요합니다. 군대에서는 빨간색, 파란색 뭐 이런 튀는 멋내는 색상 말고 검정, 회색, 뭐 흰색 이런 것처럼 무채색 시계를 사세요. 어차피 수컷들끼리 모여서 멋내봤자 뭐합니까? 그냥 무난한 게 최고입니다. 그리고 백라이트가 되는 시계로 가져가야 밤에도 시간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면도구입니다. 샴푸와 바디워시 겸용으로 사세요. 어차피 머리 밀 거니까 몸 씻으면서 머리도 함께 감아버리는 기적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폼 클렌저, 칫솔 케이스 등등 챙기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 샴푸통에 꿀 채워가서 먹으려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건 하지 말자 얘들아. 다음은 속옷입니다. 여분으로 각 두 장 정도 챙겨가세요. 가입교 끝나고 군용으로 새로 보급받으니까 싸제 속옷은 집으로 택배 보낼 때 같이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수건 두 장에서 세 장 정도 보급으로 주긴 하는데 혹시나 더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세요. 스포츠 양말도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로 세 켤레 정도 가져가십시오. 종아리 반 정도 올라오는 두꺼운 스포츠 양말을 가져가세요. 다시 말하지만 군대에서 색상은 무채색으로 사시되 흰색은 때타니까 검정, 뭐 회색 뭐 이런 거 좋습니다. 전투화 신을 때 땀 흡수도 잘 되고 발도 덜 아프고 두꺼워서 나중에 야전교육대 갔을 때 유용합니다. 발바닥도 덜 쓸리고요. 다음은 무릎 보호대입니다. 야전교육대 가면 와일드한 훈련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파스도 챙겨가세요. 벌레 물리거나 근육통 있을 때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올인원 화장품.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제품이면 더욱 좋습니다. 뭐 얼굴 하얗게 뜨지만 않으면 됩니다. 로션, 스킨, 선크림 각각 따로 가져가면 매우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올인원 화장품 하나 사세요. 다음은 이어플러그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중요할 수 있는데요. 잘 때 뭐 몇십 명이 같이 자기 때문에 코 고는 동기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예민하신 분들은 꼭 챙겨가세요. 크기가 작아서 한 번쯤은 분실하기 때문에 두 세트 정도 가져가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은 안경입니다. 훈련 받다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꼭 여분으로 한 개 정도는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안경집, 안경 뒤에 고무걸이까지 하나씩 가져가면 더 좋습니다. 다음은 약입니다. 평소 본인이 복용하고 있는 약이 있다. 그러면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 같은 경우 의사의 진단서와 함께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편지 관련 우표와 규격 봉투, 규격 편지지 미리 준비하세요. 군사우편으로 일곱 번은 그냥 보낼 수가 있고 그 외에 더 보내고 싶은 사람만 가져가세요. 참고로 편지를 빨리 붙이고 싶으신 분들은 편지 하나당 삼백팔십 원짜리 우표를 여섯 개씩 붙이세요. 그러면 등기 우편으로 변환이 돼서 더 빠르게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지퍼백입니다. 제일 큰 거 다섯 개, 제일 작은 거 다섯 개 가져가세요. 비 올 때 수첩이나 사진, 또 해군 수첩 같은 거 넣고 지퍼백 잠그면 안 젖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은근히 쓸모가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꼭 가져가세요. 다음은 성경책입니다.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챙겨가도 됩니다. 그리고 사진입니다. 사진은 가족 사진만 챙기세요. 여자친구 사진은 상남자답게 휴가 나와서 보십시오. 어차피 휴가 나와 있으면 헤어져 있을 겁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그런 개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그 외 안 챙겨도 무방한 것들은 밴드, 깔창, 면봉 이런 거 챙길 필요 없습니다. 밴드나 후시딘 같은 건 의무대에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스마트폰인데요. 최근에는 병사분들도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스마트폰은 꼭 챙겨가세요. 요즘은 훈련소 수료 후에 후반기 교육 때부터는 일과 시간 종료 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른 동기들 일과 끝나고 스마트폰 볼 시간에 멀뚱멀뚱 혼자 있으면 심심하잖아요. 자, 이렇게 다 챙겼으면 캐리어 같은 거에 넣지 말고요. 간편한 백팩 하나에 다 넣으세요. 생각보다 크기가 얼마 안 됩니다. 그냥 맨몸으로 가도 군에서 웬만한 보급품은 다 줘서 훈련받는데 문제는 없습니다만 나라사랑 카드, 신분증, 볼펜, 수첩, 전자시계 이 정도는 꼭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준비를 마치면 해군은 경상남도 진해에 있는 해군 교육사령부로 입대하게 될 겁니다. 타 지역에서 혼자 오시는 분들은 케이티엑스 타고 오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케이티엑스로 창원중앙역에서 내리신 다음 버스 탈 생각하지 말고 그냥 택시 타세요. 입대일만 되면 택시들 줄지어 서 있습니다. 창원중앙역에서 해군 교육사령부까지 거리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요금은 만 구천 원 정도 나오겠네요. 요금이 좀 부담된다면 기차역 주변에 까까머리 행님들 몇 명 보이면 군대 가냐고 물어보세요. 그 다음에 파티 맺고 택시 같이 타세요. 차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가다 보면 오만 가지 잡생각이 다 들겠지만 같이 탄 까까머리 행님들과 노가리도 까시고 택시기사 아저씨와 썰 풀어도 됩니다. 참고로 진해에 있는 택시기사 아저씨들 대부분 해군 출신분들이 많으셔서요. 가끔 날카로운 꿀팁을 하나씩 던져주시기도 합니다. 점심 식사를 하고 싶으시면 근방에 장어집이나 횟집이 줄지어 서 있는데 최후의 만찬으로 사 먹으면 괜찮습니다. 해군 교육사 앞쪽에 생각보다 맛집들이 많습니다. 같이 택시 타고 온 까까머리 행님들도 곧 동기될 사람들이니까 장어 한 점씩 양보하면서 훈훈하게 먹읍시다. 그리고 나서 본인이 흡연자라면 훈련소 들어가기 전에 담배 생각 안 날 때까지 계속 피우십시오. 군대 들어가기 전에 피우는 담배는 평생 잊지 못할 맛입니다. 만발의 준비를 마치셨다면 이제 해군 교육사령부로 들어가시면 모든 게 시작입니다. 평생 안주거리 하나 얻어가신다고 생각하시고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군생활은 다 잘 될 것입니다. 끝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국방수호를 위해 힘쓰시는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존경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총기상 십오 분 전, 승조원 첨원 육상에 집합 십오 분 전.